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 옆에 위치한 단지고요. 폴란드어로 알에서 갓 태어난 치어. 근데 아파트 분양가가 정말 많이 올랐네요. 나리벡시티가 아주 잘 개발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확장비 이렇게 높은 게 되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분양가도 높고 확장비도 높아버리니까. 오늘은 의정부역 롯데캐슬 나리벡시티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오픈은 다음 주 금요일인 구월 이십칠일 날 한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양주역 푸르지오의 분석 영상에서 나리벡시티의 분양가가 평당 천팔백만 원 이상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된다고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제 예상이 틀렸습니다. 여기 중층 기준으로 평당가가 이천만 원이고 확장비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이천백만 원 가까이 나오는 분양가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어요. 분양팀에서 분양을 하게 되면 부동산 홍보라는 걸 하는데요. 분양가도 적정하게 나오면서 홍보비도 많이 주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좀 어렵겠죠. 좀 아쉽네요. 평당 천팔백만 원이면 꽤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죠 뭐. 아무튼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는 의정부 금호동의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 옆에 위치한 단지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사장님, 아, 어디 계시지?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여기 하신 담당자 바뀌어서 부동산 백부장님 지금 놓고 가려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아, 뭐 좀 하고 있어가지고. 뭐 해야 돼요, 제가?
놓고 갈게요.
아, 네네.
사장님 명함 하나 가져갈게요.
아, 네, 여기 있어요.
여기 놓고 갈게요.
네.
아직 가격은 안 나오고 십일월 초에 오픈 예정이에요.
아, 얼마 정도 나와요?
가격 오억 미만으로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의정부역 롯데캐슬 나리벡시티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의정부역 롯데캐슬 나리벡시티는 의정부 금호동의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 옆에 위치한 단지고요. 세대수는 육백칠십일 세대고 이 중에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이 사백삼십 세대이고 백이 타입이 백사십사 세대, 백십오 타입이 오십육 세대, 백사십팔 타입이 삼십오 세대에 나머지는 다 펜트하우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 세대수의 육십오 퍼센트가 서른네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세대 구성이 중소형 평형 이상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이 인접해 있다는 점이 최대의 장점인데요. 행정타운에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나 한전 경기북부 사업체, 그리고 의정부 소방서, 경기북부 경찰청, 법무부 준법지원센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경기도청 북부청사도 위치한 지역이에요. 확실히 의정부시가 경기 북부 행정중심 도시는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논의 중에 있는 경기 남도와 북도로 분리가 되게 되면 의정부의 경기 북부 행정중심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걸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나리백시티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서 한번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여기가 폴란드어로 알에서 갓 태어난 치어, 폴란드어로 알에서 갓 깬 치어와 다음 세대를 의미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곳에는 미래직업 테마파크인 퓨처플라넷이 들어선다고 해요. 아이들 친화적인 도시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아이들을 위한 아파트 단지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퓨처플라넷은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착공을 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부지에는 아직 구체적인 개발 계획이 나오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오피스텔이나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다양한 개발이 현재 논의 중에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한번 살펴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주력 평형인 서른네 평형 중에서도 가장 주력이 되는 타입이 팔십사 에이 타입인 걸로 보여요. 사실 평수 산정할 때 전용 면적에 주거 공용 면적을 더해서 평수 산정을 하는 거라서 공급 면적 백십칠은 서른다섯 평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주거 공용 면적은 세대 면적에 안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용 면적 기준으로 그냥 서른네 평이라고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모델하우스 오픈이 다음 주인 관계로 평면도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팔십사 에이 타입이 분양가로 보나 세대수로 보나 주력 타입으로 보여요. 여기서 중층 가격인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까지의 분양가를 한번 살펴볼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분양가는 육억 팔천삼백구십만 원이고 팔십사 비 타입은 육억 팔천백육십만 원, 팔십사 씨 타입은 육억 칠천사백십만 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백이 타입은 팔억 구백육십만 원, 백십오 타입은 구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확장비를 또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천삼백, 팔십사 비는 이천팔백, 씨 타입이 이천구백, 백이 타입이 삼천백, 백십오 타입이 삼천육백, 백사십팔 타입은 삼천팔백만 원이에요. 요즘 확장비 이렇게 높은 게 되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분양가가 좀 낮으면서 확장비가 높으면 좀 이해를 하겠는데 분양가도 높고 확장비도 높아버리니까 평당가는 엄청 높아질 걸로 보여요. 그 아무튼 펜트하우스는 사천사백, 사천칠백만 원이고요. 그래서 분양가와 확장비를 더한 금액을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서른네 평 기준 평당 이천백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이천팔십, 팔십사 씨 타입은 이천육십만 원이 나오고요. 나머지 큰 평형들도 모두 평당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수준의 금액들이에요. 여기 분양가가 적정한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인근 지역에서 최근 분양한 힐스테이트 금호 더 퍼스트가 있는데요. 여기는 최근에 완판을 다 했어요. 여기도 분양을 시작하고 나서 완판까지 좀 시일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완판이 됐고요. 힐스테이트 금호 더 퍼스트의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타입을 기준해서 오억 팔천구백오십만 원이었고 확장비 이천삼백삼십팔만 원을 더했을 때 육억 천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평당 천칠백구십사만 원이 나와요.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는 직선거리 이백 미터 거리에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는 단지예요. 그런데 불과 삼 개월 만에 평당가가 삼백만 원 가까이 올라버린 거니까 이걸 받아들이는 게 좀 쉽지는 않네요. 정말 나리벡시티 개발이 아주 잘 되지 않는 이상은 분양가가 비싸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나리벡시티가 아주 잘 개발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여기 나리벡시티가 아파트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주변 개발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함께 개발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리벡시티와 힐스테이트 금호 더 퍼스트 사이에는 거성아파트라는 곳이 있는데요. 물론 연식이 이십오 년 이상 된 구축이기는 하지만 이곳의 시세가 현재 서른네 평 기준으로 이억 오천 정도예요. 거성아파트는 위치는 아주 가깝지만 연식 차이가 있기는 하니까 단순 금액 비교는 좀 어려울 듯 하지만 분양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분양가를 보면서 놀라긴 했는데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아, 작년에 분양했던 의정부 링크시티나 푸르지오 클라시엘, 그리고 최근에 분양한 이편한세상 시그니처 뷰가 좀 저렴했었던 거구나 하는 생각도 들게 만드네요. 입지적으로 의정부시 중심부에 이제 일 호선 라인이 가깝거나 경전철도 가까워서 위치가 좋은데 분양가는 또 비슷한 수준이니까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작년에 링크시티를 분양받던지 클라시엘을 분양받는 게 좀 더 나은 선택이 됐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금액대면 의정부시에 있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좀 한계가 있는 금액이라서 아쉽기는 하고요. 현재를 기준으로는 차라리 양주역 푸르지오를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도 들어요. 양주역 푸르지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며칠 전에 찍어주었던 양주역 푸르지오 분석 영상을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보통 지역에서 아파트를 분양하게 되면 분양팀에서는 부동산을 같은 편으로 만들어서 분양하는데 부동산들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는데요. 협력업체를 맺고 부동산에서 손님을 붙이면 그 손님이 계약을 했을 경우에 중개수수료조로 홍보비를 일부 지불하면서 분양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역 부동산 홍보도 많이 돌아요.
그런데 아파트 분양가가 정말 많이 올랐네요. 요즘 건축비 많이 올랐다는 건 알긴 하지만 정말 따라가기 힘들 정도예요, 이게. 근데 또 저희가 수수료를 많이 준다고 해서 아무 물건이나 막 추천드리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아무튼 좀 그런 상황이네요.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의 평면도나 단지 배치도나 커뮤니티 시설, 안에 시스템 이런 것들이 아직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모델하우스가 오픈해서 그걸 확인하고 잘 판단해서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런 부분들이 아주 잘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다음 주 오픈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